반갑습니다. 자, 두 다리를 모으셔서 마름모꼴을 만드실 때예요. 자, 가볍게 엉덩이 들썩들썩 하셔서 어, 균형을 맞추시고요. 자, 이제 두 손을 쭉 펴셔서 다리를 잡아봅니다. 자, 내 이마가 다리에 닿도록 팔꿈치 끌어내리시고 쭉 내려가셔서 이마에 내 발과 닿았어요. 후, 상체 힘을 빼시고 아랫배를 등 쪽으로 끌어당기시고 편안한 호흡으로 유지합니다. 손 짚으셔서 상체 늘릴 거예요. 자, 이렇게 양반 다리로 어, 앉았다면 한 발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앞쪽으로 갑니다. 자, 거기서 손 앞으로 짚으시고 한 번 더 어, 앞쪽에 있는 고관절을 지그시 누르면서 앞으로 후 마시는 숨에 올라오세요. 자, 다리 바꾸셔서 자, 앞다리와 어, 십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을 만들어 놓습니다. 자, 허리 펴셔서 앞쪽으로 길게 어, 앞쪽에 있는 무릎 지그시 누르시면서 앞쪽으로 가봅니다. 음. 편안한 호흡으로 마시고 내쉬고를 반복하시고요. 음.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뒤에 엉덩이 뒤쪽으로 손 짚으셔서 자, 한 다리 쭉 뻗어보고요. 자, 무릎 위에 올려놔 봅니다. 자, 올려놓고 천천히 반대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쭉 마시고 올라오셔서 한 번 더 후 마시고 후 올라오세요. 내려놓고 반대쪽 다리 쭉 뻗으셔서 무릎 위에 다리 올려봅니다. 자, 안으로 감아볼게요. 다시 마시고 후 마시고 후 허리 바로 세워놓습니다. 다리 내리시고요. 자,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보셔요. 자, 한쪽 다리를 옆으로 갖다 놓고 자, 그대로 한번 앞쪽으로 늘렸다가요. 일어나셔서 자, 손 잡으시고 무릎 바깥쪽에 손 천천히 머리를 숙여서 뒤를 돌아볼게요. 마시고 정면으로 오셔서 무릎 세우시고 자, 발을 한번 잡아봅니다. 자, 뒤꿈치로 쭉 밀어서 뒤꿈치 더 멀리 멀리 보내시고 자, 뒤쪽 허리 등이 밀리지 않도록 등을 꼿꼿하게 세워주세요. 자, 반대 손을 요 사이로 넣어서 발 옆면을 잡을 겁니다. 그대로 골반을 옆쪽으로 쭉 늘려보세요. 늘리고 자, 배에 힘을 주셔서 힘드신 분은 옆에 그냥 짚으시고요. 어, 여기서 좀 괜찮다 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서 복근에 힘을 꽉 주셔서 어, 골반과 복근의 힘을 같이 이용해 봅니다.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요. 자, 한쪽 다리 살짝 몸을 이동하셔서 내려놓겠습니다. 자, 그대로 위에 다리 엮어서 무릎과 무릎을 맞추어 보시고 엉덩이 살짝 들고 양쪽 무릎과 무릎을 맞추어 보시고요. 천천히 앉아 봅니다. 자, 마시는 숨. 자, 그대로 몸을 앞쪽으로 쭉 늘으셔서 상체 무릎팍 지그시 눌러주고요. 자, 손 앞으로 갈게요. 앞으로 가셔서 손 펴고 올라오세요. 자, 자, 반대쪽 다리도 해보겠습니다. 자, 한쪽 다리 끌어당기시고 앞쪽으로 한번 길게 늘려보고요. 자, 무릎이 펴지지 않으면 그냥 옆에 그냥 이렇게 짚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많이 내려갈 필요도 없고요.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주시면 됩니다. 올라오실 거예요. 자, 한쪽 다리 잡으셔서 뒤꿈치 멀리 보내고요. 자, 허리 뒤로 밀리지 않게 복근에 힘 주셔서 뒤꿈치 멀리, 머리는 위로, 아랫배 당기시고, 자, 손 들어서 사이로 들어갑니다. 자, 골반을 지그시 밀면서 다리 대각선으로 쭉 보내시고요. 자, 한 손 뒤로 짚으셔도 되고요. 손을 드셔도 됩니다.
돌아오셔서 다리 엮어 놓으시고 몸을 살짝 옆쪽으로 기울이셔서 다리 엮어서 앞쪽 다리 내려놓을게요. 자, 엉덩이 살짝 드셔서 무릎과 무릎 간격을 맞춰 주시고요. 자, 마시는 숨. 자, 그대로 두 손 사이에 내 가슴 앞으로 앞으로 가셔서 지긋하게 발꿈치도 내려놓을 수 있는 내려놓고요. 마시는 숨에 올라오십니다. 아, 네. 오늘은 좌우 골반의 균형이 맞지 않아서 어, 엉덩이부터 허리까지 불편하시는 분을 위한 요가 운동을 해봤습니다. 어, 조금 따라하기 힘드셔도 해보면 다 가능한 동작들이니까요. 그냥 꾸준하게 따라